주소 어디야?
조금 무섭.
지금 갈게. 어디야?
어, 진짜?
뒤질래?
나 지금 방송하고 있으니까 오면 말해.
캐리. 깔끔했죠?
밴당할 놈이 아니라 다른 엄한 놈이 밴당했더라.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시나리오.
아, 미안합니다.
어라 데자뷰.
아, 위로형. 아, 미안합니다. 그때 그 일은 잊어주세요. 아, 미안합니다. 내가 저 형 오해하고. What? 아니, 쉔 딜량 뭐임? 야, 이거 와야 된다. 어떻게 라인 먹으라고. 라인 어떻게 먹으라고. What? 들어가야고! 야소야 좀 와라! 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, 이거지! 레오나 오나야! 믿고 있었다고! 아, 내 CSC. 이거지! 이게 줄타기! 완벽한 줄타기! 이담 쎄? 완벽한 줄타기! 세트.
와, 진짜 레전드네 게임. 상관없겠지. 저렇게 판수 많은 새끼는 한 판 한 판에 미련이 크게 없거든. 그래서 그냥 지 좆대로 하는 거야. 오케이! 세트! 세트! 오케이! 세트! 믿고 있었다고! 세트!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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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달아!
시끄러워, 조용히 해!
들어가지고. 와, 이걸 다 살아? 이걸 살아? 이걸 살아? 와. 아, 진짜 설마 승승 패패패 하진 않겠지? 와, 167.81에 키가 167.81에.
아니 그냥 볼 수도 있는 거지 씨발년아. 딱 봐도 커 보이잖아.
이거 맞아?
제발 수포해. 아, 복숭.
녀석들이 약점이야.
아, 병신새끼 진짜. 저 꺼붕어 뒤에 대충 CS 먹으면 뒤진다는 소리. 야, 이 씨발 새끼야.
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.
오케이.
나 마이크 안 키고 있었네. 미안합니다. 마이크 안 키고 있었네. 아, 미안합니다. 혼자 존나 떠들고 있었네. 와, 씨발.
난 너를 바꿀 수 있어.
너무 달아! 너무 달아! 아니 나 궁 뭐야? 아니 나 궁 뭐야? 아니 나 궁 왜 벽에 오늘.
아,
아 이거 씨발 나 타워 쳤어. 아 씨발. 아 타워 쳤어. 아 족같네. 승격전이라 마서 승격전이라 좀 집중해야 돼서.
봤어봐 너 질리언 할 줄 아냐? 이 고붕이련 뒤에 자리 좀 남으니까 고봉밥 좀 리필한다.
아 질련 할 줄 몰라요. 질련 너나 해. 야야야.
어둠 세상으로 돌아왔지.
아 카서스 또 죽냐?
이젠 그 안협이
잡아야 된다. 잡았어. 어디 갔지?
용서는 어려운 법.
르블랑 어디 갔냐?
하지만
아.
그런갑다 이 새끼 왜 고졸임?
야! 키아나!
그런갑다 이 새끼 왜 다이님 에이.
좋은데? 존나 좋은데? 궁 써! 카서스! 아, 그분 가인이다, 근데. 야, 뭐야, 개이득인데? 개이득인데? 야! 바로 가야 된다! 가야 된다! 오케이! 오케이! 다 이겼어, 다 이겼어!
않고.
천천히 들어가, 천천히 들어가. 다 이겼어, 다 이겼어.
소리 지르지 마세요. 무서워요. 안아주세요, 유유.
아! 너무 달아!
승리.
뭐 이 정도?
거의 이만하지.